안녕하십니까 쪼동84입니다. 오늘은 사실 저도 궁금한 건데 여기 보시면 SOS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떻게 되는지 언제 이거를 쓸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재철 주임.
네?
네, 혹시 이 SOS 버튼을 눌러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한 번도 눌러본 적이 없어요.
그럼 오늘 한번 <laughs> 눌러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저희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뭐 아무 때나 하시면 안 되고 어떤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연재철 주임 한번 눌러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미니 이머전시 서비스 강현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지금 차량 구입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지금 요 비상호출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한번 눌러봤어요.
네, 고객님. 네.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고객님 잘 연결해 주셨습니다.
네네.
저희 이머전시 콜가 두 가지 방법으로 연결할 수 있는 하나는 에어백이 붕괴되거나 충돌 발생하면 자동으로 연결되고요.
네.
또 하나는 항공에서 SOS 버튼 누르시면 연결됩니다.
그럼 두 가지 방법이라고 하신 게 맞나요?
네.
에어백이 터졌을 때랑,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비상 상황에 이제 연결을 해서 이용하는 서비스가 맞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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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현재 상황은 연결 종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이머전시 콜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네,
일단은 잘 안 들렸어요, 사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자, 첫 번째는 어떤 거였죠?
네. 첫 번째는 이제 차량 사고로 인해 차량의 에어백이 터졌을 때 연결이 된다고 안내받았습니다.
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좀 전에 제가 눌렀던 버튼을 눌렀을 때 연결이 되는 걸로 안내받았습니다.
네. 자, 연결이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
연결이 된 다음에는 이제 통화가 가능한 상태일 경우에는 이제 직접 통화해서 본인의 이제 사고 상황을 설명하고 이제 좀 불러달라 구급대원이라든지 이렇게 네 그렇게 불러달라라고 통화를 하면 되고 그게 아니라 이제 사고가 나서 정말 의식이 없다든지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때도 이제 사고라고 판단을 하고 그 위치로 119나 112를 불러주는 서비스라고 안내받았습니다.
네. 어, 뭐 112나 119나 이렇게 불러달라고 했고, 네. 어, 아주 좋은 서비스네요.
네,
자, 이게 사실 뭐 사고 시에도 그렇지만 뭐 예전에 보면 막 뒤에 막 누가 이제 괴한이 타고 있다가 막 위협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럴 때도 눌러도 된다고 아까 하시더라고요.
이게 워낙에 소리가 커서 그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네. 이거 괜히 그렇게 걸었다가.
네.
네, 일단 이렇게 알아봤고요.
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